옥상.
아파트 옥상 기절.
나이스.
윈체스터 오져버렸죠?
있어, 돌집.
아, 그럼 저거 끝인가 봐.
응, 돌집 보였어.
어, 프라이팬
오, 오. 완전 근거리 전이지.
아씨, 아씨, 아파. 나 어떡하냐?
바로 킬.
Good.
뭐야, 씨. 나이스!
Good, good.
대가리 한 대. 한또 대가리 한 대. 하나 더. 한 대 더.
아. 오, 내리고 내리고 내리고. 저 다음 구간까지 옮긴 것 같거든?
Enemies ahead!
쟤네 갔나?
아니. 붙어야 돼 지금.
<laughs> 어, 쏜다, 쏜다.
기절.
Good.
옥상.
응.
이 층에 이 층에.
올라온다, 올라온다. 아니, 아니, 위층에도 있고. 그렇지. 기절.
자기장이 과연.
머리.
나, 나한테 안 돼, 안 보이지.
어, 바위 왼쪽에 머리 나왔다.
어?
아이고.
아, 맞췄는데. 아.
뒤에 봐야 돼.
일 층, 일 층. 기절.
오, nice nice.
개피. 오케이, 컷.
내린 것 같은데? 없다. 삼백사십오 여기 여기 봐야 돼. 십오. Nice.
둘 기절, 둘 기절.
계속 때리는데?
와우. 저 뒤에 나무 뒤에.
어. 바로 킬.
뒤쪽으로는 없었어요. 저.
음. 이렇게.
개피 한 마리.
음, 잘 가.
팔각정으로 뛴다, 나. 개피. 아, 까비.
자리가 가려서 움직이시면.
팔각정 뒤로 갔어. 아, 바로 킬.
음.
렌더링인가 보다.
아니다, 저기 돌 밑에 쏜다. 그 아, 우리 쏘는 거 아니, 우리 쏘는 거, 어, 뭐야, 우리 쏘네?
스, 스크스 헤드샷.
오탄 누구 필요해? 이거 너무 먼데.
셋 다 컷.